아침에 일어난 민수는 오늘도 학교에 가야 합니다. 맞벌이로 바쁘신 부모님은 이미 출근하셨고 이제 민수는 혼자 등굣길에 나서야 하죠. 하지만 집을 나선 순간부터가 문제입니다. 저기 문방구엔 새로 나온 장난감이, 길가엔 예쁜 나비가 유혹하죠. 그렇게 또 한눈판 사이에는 도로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 수많은 방해와 위협 속에서 민수의 등굣길은 점점 더 불안하게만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렇게도 어른에겐 그냥 길이지만 아이의 눈에는 모든 게 갈림길이거든요. 과연 이 순간 우리 민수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은 없습니다. 물론 기존 서비스들이 있지만 우리 애가 지금 여기 있구나, 딱 거기까지 알림은 오는데 그 과정이 안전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건 그냥 결과 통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판을 뒤집어 보기로 했습니다. 부모가 확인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직접 참여하게 만들면 어떨까요? 아이들은 게임 좋아하잖아요? 등굣길 자체를 거대한 게임 스테이지로 만드는 겁니다. 세상에 없던 아이들의 안전귀가 솔루션. 저희가 만든 결과물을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이 아이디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갈까요? 구조는 아주 간단합니다. 데이터를 분석해서 가장 안전한 길을 계산하는 AI 두뇌가 있고요. 그리고 이 AI가 찾아낸 길을 아이의 눈앞에 코인으로 그려주는 AR 눈이 있습니다. 이 두뇌와 눈이 소통하여 완성되는 거죠. 말로만 하면 재미없죠. 실제로 어떻게 아이디어가 구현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경로 구현에 사용한 기술은 파이썬의 NetworkX와 OSM 라이브러리, 카카오맵 API를 중심으로 구현했으며 데이터는 핵심 기능의 구현을 위해 서울시 교통사고 데이터를 우선 집중했습니다. AR 및 모바일 구현에 사용한 기술은 경로 데이터를 유연하게 호출하기 위한 AWS 클라우드, 아이가 스마트폰에서 사용하게 될 앱과 경로를 직관적인 2D로 구현하기 위한 Swift, 그리고 AR 기능은 두 가지로 iOS 환경에 맞게 ARKit, 안드로이드 환경에 맞게 ARCore를 활용했습니다. 다음으론 작동 방식입니다. 먼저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하면 그 위치 좌표를 기준으로 필요한 실제 지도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이 지도 위에 사고가 잦았거나 위험 요소가 많은 위험 지역에 벌점을 부여하는 겁니다. 그 다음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이 벌점들을 최대한 피해가는 가장 안전한 최적의 경로를 탐색하는 거죠. AI가 찾은 이 소중한 경로는 카카오맵 API를 통해 좌표로 추출됩니다. 최종적으로 이 기능을 스마트폰에서 수행하기 위해 AWS 클라우드 서버로 올라가게 됩니다. 서버로 올라간 기능은 API로 호출 가능하며 스마트폰에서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하면 경로와 좌표가 JSON 파일로 출력되며 어플 내부 경로 파일에 씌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경로 안내와 함께 아이의 등하교가 시작되는 거죠. 다음으론 아이가 보는 실제 실행 화면입니다. 저희의 시스템은 2D 지도 모드와 AR 모드 두 가지 방식으로 경로를 안내합니다. 이 두 모드는 서로 다른 기술 스택으로 개발되었지만 안전 경로 안내라는 동일한 핵심 기능을 수행합니다. 다만 각 모드는 사용자에게 명확히 구분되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먼저 2D 화면을 보시죠. 2D 화면은 사용자에게 전체 경로에 대한 직관적인 이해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아이나 보호자가 사전에 이동할 경로를 한눈에 확인하고 숙지할 수 있도록 돕는 정보 제공 및 확인의 역할인 거죠. 다음은 AR 화면입니다. 이 화면은 능동적으로 이끌어주는 동기부여 역할이며 코인이라는 시각적, 게임적 요소를 통해 아이가 지루함 없이 스스로 안전한 경로를 나가게 합니다. 추가적으로 AR은 실제 시야 속에서 안전 경로를 바르게 인식하여 보행 중 주의력을 높이는 실질적인 안전 효과도 가져올 수 있는 거죠. 보신 것처럼 저희는 등하교 안전 내비게이션 앱 프로토타입을 완성했습니다. 기존의 앱들이 부모의 시점에서 아이를 따라가는 수동적 추적에 그쳤다면 저희의 서비스는 아이의 시점에서 스스로 길을 찾아가는 능동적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단순히 길을 알려주는 것을 넘어 아이 스스로 안전을 학습하고 자율성을 기르는 교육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비전은 여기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 보호자 버전의 기능을 추가하여 아이의 실시간 위치와 걷는 길 화면을 볼 수도 있고 파티 기능이나 위험 요소를 화면에 나타내는 등 여러가지 방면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기술은 앞으로 어르신이나 교통약자분들처럼 도움이 필요한 모든 보행자에게도 확장될 수 있습니다. 기술은 세상을 바꾸기 위해 존재합니다. 저희는 그 기술로 아이들의 첫걸음, 그 안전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 A1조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